인턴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그 인턴 생활을 일곱 글자로 말한다면 일곱 글자로
일곱 글자?
다시 돌아올게. 점.
다시 돌아올게 점.
네.
오.
저는 더 좋은 곳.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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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뜻은 전달이 됐어요.
농담, 농담입니다, 농담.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알 사내 유튜버 류효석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희범 대리입니다. 작년 구월인가요? 그때 한번 국방부랑 영상을 한번 찍었잖아요.
그렇죠.
그 뒤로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엠오유도 체결을 했고요. 이 엠오유에 따라서 국방부에서 최초로 청년 인턴 공공기관 인턴 채용이 있었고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최초였나요, 그게?
인턴들의 이제 근무 기간이 만료가 되는 이 시점에서 이런 제도들의 홍보와 또 우리 에스알이 얼마나 국방에 큰 관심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왔습니다.
이 내부 실무자들이 실질적으로 너무 도움이 되고 일을 맡겨놔도 뭔가 잘 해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칭찬이 자자하더라고요.
이렇게 채용이 된 친구들이 우리 회사에 이렇게 기여를 하고 있다는 이 점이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하고 또 후배 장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는 거, 아, 개인적으로 정말 영광입니다.
어, 정말로 저는 동감합니다. 어, 맞습니다.
그럼 바로 얘들이랑 얘기하러 가보자고.
가볼까요? 네.
갑니다.
자리를 옮겼는데요. 여기가 혹시 어딘가요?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가 바로 국방전직교육원의 실내입니다. 이렇게 멋진 인턴분들이랑 촬영을 한다고 하니까 우리 국방전직교육원 김건중 담당관님께서 이 자리를 이렇게 내어주셨습니다.
자기소개 혹시 부탁드립니다. 여기.
승재 씨부터.
안녕하십니까. 초급장교 인턴 유승재입니다. 해병 오씨에스 백이십팔 기로 복무를 했고 우연한 기회로 인턴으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우리 건아 씨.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학군 오십구 기 그리고 현재 주식회사 에스알 재무계약처에서 인턴을 하고 있는 이건화라고 합니다.
오. 야.
반갑습니다.
군 생활을 어디서 하셨다고요?
어, 전 해병 일사단 포항에서 근무했었습니다.
오, 해병대. 오, 어땠어요, 해병대?
예, 맞습니다. 부대 특성상 상륙작전을 많이 하고 많은 부대들이랑 같이 협업하는 기회가 되게 많았습니다.
오.
식량부터 시작해서 이제 많은 이제 에피소드들이 있었습니다.
아,
전공도 재난관리공학 전공이다 보니까 아, 예.
오. 저희 같은 재난부에 있습니다.
<laughs>
우리 건아 씨도 어디서 군생활 했어요?
저는 백일 여단에서 소초장으로 일 년, 정보장교로 일 년 이렇게 근무하고
오.
오.
전역했습니다.
소대장 일 년, 참모 일 년 하는 애들이 보통 다 에이스야. 내 옆에 두고 싶어. 약간 이런 마인드.
저는 약간 일 년 소초장 하면서 사건 사고도 많았고 그때 실패를 했던 경험이 오히려 조금 더 전화위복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예. 음, 자소서 나왔네. <laughs> 위기 극복.
자소서를 처음에 어떻게 쓰는지도 저는 몰랐어요. 사실 막막하거든요. 전역하면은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도 모르고 제 동기들도 국방전직교육원 통해서 취업한 친구들도 많고 정말 좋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전역 장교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런 정보들을 제공을 해주고 유도를 해주니까 그런 점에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국방전직교육원에 되게 공고가 잘 올라옵니다. 뭐 다른 취업 사이트에 뒤지지 않고 오히려 더 많고, 그리고 특별히 저희를 위해서 특별 전형들도 다 안내가 돼 있으니까
저는 지금 여러분들 얘기 들으면서 너무 행복하고 뿌듯해요.
왜요?
<laughs> 이걸 누가 얼마나 볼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단 한 명이라도 취업에 도움을 받으면 아, 그걸로 만족한다.
도움을 받았으면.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떤 업무를 했어요, 인턴을 하면서?
재무 관련된, 회계 관련된 사무 보조 업무를 기본적으로 많이 했습니다. 움직이는 돈의 규모가 크다 보니까 음. 클릭 한 번도 되게 조심하게 되는 책임감을 좀 가지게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좀 뿌듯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하는 일이 돈 빠져나가는 일이잖아. 근데 그 당시 잘 보더라고. 내 거 틀렸다고 전화 왔어.
그 의존도가 오히려 높아졌어요. 이게, 이게 장점, 단점이 될 수도 있겠다, 근데.
어, 어떡할 거야.
제가 인수인계를 완벽하게.
우리 승재는 또 저희가 안전부서 있잖아요. 최근에 또 안전한국 훈련을 하는데 나 진짜 얘 없었으면은 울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부장님들이, 처장님들이 어, 저분은 누구셔?
그렇지.
업체를 사서 하나? 업체한테 인턴 포스가 아니니까.
이번에 준비를 정말 우리 저희 과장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매끄럽게 이제 잘 돼가지고 내가 저 업무를 하면은 나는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되게 많이 얻어갔었습니다.
<laughs> 너 얘기를 하라고. 솔직히 미안하잖아요. 얘는 인턴이고 나는 그래도 그때 당시 대리였고 진짜 장교 출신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고 위임을 했죠. 나보다 나.
근데 오히려 이 승재 씨 입장에서도 자소서가 뭐 이쪽 저쪽 해가지고 세 장은 나올 거예요.
아, 나보다 나. 회사 생활과 군 생활을 비교했을 때 좀 차이점이 있으세요? 아니면 유사점이 많으세요?
군 생활도 분명히 군 생활만의 특색이 있고 사회, 사회생활만의 특징이 있지만 대동소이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맞아요.
제 생각에 장교 출신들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까라면 까?
아, 맞아.
아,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근데
근데 그게 진짜, 아, 그 얘기 한 시간 해도 돼요?
확실히.
이 얘기만 한 시간 해도 돼요?
이게 리더의 입장에서 경험을 좀 쌓고 팔로워의 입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역시 장교 출신은 조금 다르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이런 말들을 좀 듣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장교 출신들이 정말 방금 말한 것처럼 이런 조직, 위계 사회에 대한 이해가 빠르고 이것으로 인해서 득을 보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다. 특히 조금 꽉 막힌 소리일 수도 있지만 공조직은 더더욱 그래요.
공기업에 와서 느낀 게 군대의 어떤 제도나 문화를 따라가는 게 많은 것 같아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스무 살 이제 초중반의 나이에 이십 명, 삼십 명이 본인만 쳐다보고 이렇게 생활하는 게 엄청난 귀중한 경험이네요.
그렇지.
그리고 생각하는 새로운 시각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육 개월 동안 생활을 해보니 회사 차원에서 이런 점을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는지.
이제 제도적 차원에서도 뭐 고쳐야 될 점 이런 게 있을 수는 있지만 유지가 계속 됐으면 좋겠다.
아.
많은 걸 얻어가는데 저희 후배들이 기회를 못 잡을까 봐.
장교 인턴들 위해서 멘토링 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그렇지. 입사를 하신 분들의 취업 준비 이야기를 생생히 듣기도 하고 도움이 많이 돼서 이런 게 지금 되게 좋은 것 같으니 앞으로도 계속 유지가 됐으면 좋겠다.
전역하는 우리 후배 장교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해병 후배들뿐만 아니라 모든 저희 장교 후배님들 불철주야 나라 지키신다고 고생 많으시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두 다리 뻗고 농담 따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놓으시면은 정말 아무것도 안 되십니다. 국방전직교육원 와서 최대한 많이 지원하시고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인턴 하면서도 국방전직교육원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매주 할 정도로 잘 활용하고 있으니까 국방전직교육원 활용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약간 저도 그랬거든요. 내가 될까? 아무 스펙도 없는데 될까? 근데 되더라고요. 하니까. 많이 도전하시고 좋은 경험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군 생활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그분들이 너무나 힘들게 군복무를 하고 있다는 걸 알 거예요. 그래서 먼저 사회에 나온 선배의 일원으로서 이 국군 장병들 항상 응원하고 고생에 대해서 격려해주고 싶습니다.
군인답다, 장교답다라는 말의 기준이 엄청 사실 높습니다. 실제 실무에서는 그런 장교다움, 군인다움이 정말 조직에서 인정받는 그러한 스펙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공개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 그 회사가 에스알이 된다면 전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일한 스펙이 뭐라고 했죠?
나 유일한 스펙은 충성심.
아, 충성심. <laughs>
<laughs> 어, 그걸 기억해. 예.
충성심 또한 스펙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예, 진짜.